안녕하세요, diymaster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마스터즈리그 끝나고 사은품을 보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리그 처음 시작할 때 우승자를 맞춰라 라고 해서 많은 분들이 설문에 응해 주셨고, 우승 제품을 맞추신 분 중에 서른 분 추첨을 해서 그 해당 우승 제품을 보내드리는 이벤트를 계획을 했었는데, 이번에 크리스탈 코트가 우승을 하게 되면서 우승 제품을 맞추신 분이 열여덟 분 계십니다. 이분들께는 추첨 없이 그냥 제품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처음에는 어, 한 서른 개 정도 예상을 했었는데 불스원에서 조금 더 많이 보내주셨어요. 오십 개를 보내주셔가지고 열여덟 개 빼고 나머지 서른두 개를 설문조사에 참여해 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서른두 개를 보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설문조사에 어떤 제품을 뽑았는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일단 참여만 해주시면 기회는 다 드립니다.
저렇게 빼놓으니까 엄청 많죠. 여기서 크코플 맞추신 분 제품 열여덟 개 빼고 나머지 서른두 개 중에서 지원해 주신 분이 오백십삼 분입니다. 여기서 당첨되시면 거의 한 육 퍼센트 안에 드시는 운이 좋은 분이십니다. 그러면 추첨 바로 시작할게요. 추첨 방식은 항상 다이마스터가 자주 사용하는 백 퍼센트 순수 수작업 노가다 아날로그 추첨 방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제 영상 쭉 보셨던 분이시라면 다 알고 계시는 그 방식입니다. 일단은 아, 신청해 주신 모든 분들 아, 성함을 다 이렇게 정리를 해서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지원하신 분들 추첨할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자, 송풍기로 여러분의 이름을 날려서 크코플에 가장 가까이 가시는 분 서른두 분을 추첨해서 보내드릴게요.
어, 추첨은 어, 컴퓨터로 추첨하는 전용 프로그램 돌려서 버튼 한번 누르면 딱 되긴 하지만 뭐죠? 그럼 재미가 없잖아. 재미가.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이미 바닥에 떨어지신 분 떨어지실 수도 있고요. 이거 진짜 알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이건 정말 운 좋으신 분들만 딱 들어갑니다. 됐어. 자, 이제 크코플 센터에서 가장 가까우신 분부터 한 분씩 호명하겠습니다. 먼저 임인선님 제일 가까웠고요. 홍명랑님 축하드립니다. 윤한솔님 축하드리고요. 이혁주님 축하드립니다. 추교선님 축하드리고요. 남동호님 축하드립니다. 허재민님 축하드리고요. 백철우님 축하드립니다. 우태헌님 축하드립니다. 임상호님 축하드리고요. 신우경님 축하드립니다. 박동재님 축하드리고요. 박태근님 축하드립니다. 어우, 재밌죠? 나승민님 축하드리고요.
추연주님 축하드립니다. 정종훈님 축하드리고요. 김현민님 좋습니다. 손경훈님 축하드리고요. 최만기님 축하드립니다. 박우진님 축하드리고요. 권용찬님 축하드립니다. 박종철님 축하드리고요. 이제 아 애매해요. 안재식님 축하드립니다. 남병우님 축하드리고요. 김국화님 축하드립니다. 김한 축하드리고요. 정영빈님 축하드립니다. 어유선님 축하드리고요. 박선빈님 축하드립니다. 와, 유승철님 축하드리고요.
와, 이제 두 명 남았네. 자, 와, 거의 비슷한데 이제.
오, 손형성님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박준원님 축하드립니다.
이분은 다른 분들하고 정말 오 밀리미터 차이로 가까워서 마지막에 당첨되셨습니다. 자, 이렇게 추첨이 끝났습니다. 당첨되신 분들 명단 다시 한번 정리했습니다. 보시고요. 축하드립니다. 굉장히 운 좋으신 분들이 어떻게 그, 그 팍 날아가는데 그거 딱 떨어지지? 어, <laughs> 굉장히 부럽습니다. 그리고 어, 크코플 선택해 주신 분들 계시죠. 애초에 지금 추첨해 주신 분들 말고요. 처음부터 크코플이 우승할 거다 라고 선택해 주신 분들께는, 저도 요분들께는 뭔가 조금 더 챙겨 드리기 위해서 이번에 사 인치 헥사패드 세트 있죠. 유막 제거도 하고 스크래치도 잡고 광택도 내고 뭐 왁스도 바르고 다용도로 쓰는 요 패드 세트를 크코플 선택해 주신 분들께는 요것도 같이 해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더 중요한 택배비도 제가 부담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